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코네.
또 샤코네.
평화를 원한다고요? 전쟁을 먼저 준비하시죠. 옛말에 있듯이 카르마를 피할 순 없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야스오가 top 갈라나? 리븐인데? 아, 제드 미드네.
라스리안 온디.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아씨.
하나된 우리가 정신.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자자. 아, 죽었다. 빨리 먹어야지.
탈진은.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알고 덤비시죠. 정화의 원수.
아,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샤 맨날 이렇게 죽어. 아까도 이렇게 죽었는데, 씨.
아이오니아가 저 역시 집중하세요.
아.
알고 덤비시죠.
샤코 가네요.
네.
사 엘레사 게으름 따위
샤코 생각보다 빨리 죽는데?
아, 씨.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아, 죽겠다, 이거. 아.
아, 존나 아깝다. 아, 안 돼, 안 돼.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원희님이 빨리 6을 찍어야 되는데.
네, 빨리 찍을게요.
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레사 키리비.
아, 죄송해요.
아휴, 스턴 걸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아.
아, 사셨네.
우리도 성장했습니다.
샤코 미드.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제드 미아.
라스리안 온드. 하나,
아, 샤코.
제드도 미아예요.
아, 샤코 더럽게 오네, 진짜. 아.
레벨이 4예요, 워잉님 아직도?
우린 성장했습니다.
그 아까 블루 뺏겨가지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샤코가 너무 풀어주고 다니는데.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알고 덤비시죠.
우리 블루 30초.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샤코. top 가겠다, 이제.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블루 카정 올라나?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미드 미아예요. <laughs> 씨발, 제드 템 왜 저래.
평화가 함께하시.
아, 씨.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아, 안 오셔도 돼요, 지금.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다른 데 풀어주세요.
알고 덤비.
또 왔나? 아닌데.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샤코 bottom 갈 것 같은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라엔나 키리비.
볼까요?
아씨, 나.
제드 미아.
흔들리지 말아요.
제드 미아예요. Bottom 조심.
네.
집중하세요.
제드 mid.
나이스 방어.
아, 죽었다, 이거.
제드 가요.
죽었어요?
여기 ward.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샤코가 계속 오네.
역갱 봐주세요, 워잉님. 여기 ward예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알고 덤비시죠. 평화가 함께하시죠.
카밀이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제드.
집중하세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 우리가 엔나 키리비.
야스오 가네요. 야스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제드 top 콜, 제드, 아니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흔들리지 마세요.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블루 드실 건가요?
아, 네, 주시면 고맙죠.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네. 집 갔다 오세요. 아, 네.
아, 네, 바로 갈게요. 고맙습니다.
네.
제드, 이거 물죠, 이거.
네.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아이씨. 점멸이 없어가지고.
아니, 제 실수, 제가 좀 이상한 데
전통과 공존하는 평화가 함께하시길. 해답은 내 눈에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제드 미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와도 박을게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샤코부터 할게요.
집중하세요.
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알고 덤비시죠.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죠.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흔들리지 말아요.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집중하세요. 아이온 사 엘레사 티리비.
쟤도 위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알고 덤비시죠. 흔들리지 말아요.
아, 샤코 진짜 겁나 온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에는 없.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전진하겠습니다.
방울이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여보세요? 어, 어, 하고 있어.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아니?
알았어. 어. 좀 이따가 출발할게. 저기 언제 출발하니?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어, 다 하면 전화해. 이제 나가서.
흔들리지
음, 어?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선택하겠습니다.
아니야, 해. 상관없어. 아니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야, 아니야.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음, 사랑해.
흔들리지 말아요.
그래. 음.
처치했습니다.
아, 갑자기, 어, 뭐야. 끝났네.